다음 달부터 국민연금 보험료가 최대 만 팔천 원 오릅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은 다음 달부터 내년 유월까지 적용할 보험료를 산정하는 기준 소득 월액을 확정했습니다. 올해 적용된 변동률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상한액은 현재 육백십칠만 원에서 육백삼십칠만 원으로, 하한액은 삼십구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소득 상위 구간은 최대 만 팔천 원, 하위 구간은 구백 원, 월 보험료가 인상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인 청년 국민연금 정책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만 열여덟 살이 되는 청년에게 첫 달치 보험료를 나라가 대신 내주고 국민연금에 자동으로 가입시키자는 건데 온라인에선 왜 강제로 가입시키냐, 결국 부모님 등골만 휘겠네 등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 국민연금 정책은 청년들의 노후 기틀을 국가가 마련해주겠다는 취지입니다. 사실은 지금도 만 열여덟 살에 일단 국민연금에 가입해 첫 달치만 내면 십 년 후에 나머지 보험료를 한꺼번에 납부해도 가입기간 십 년을 인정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임의 가입이라면 이번엔 사실상 의무화해 가입기간을 늘리자는 게 공약의 핵심 취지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길면 길수록 노후 연금액이 늘어나는 구조라 일찍 가입할수록 유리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내는 돈만큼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이공삼공 청년층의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입니다.
저는 이번 연금 개혁이 모수개혁이라도 해낸 것 자체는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부족하지만 했어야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구조개혁을 해야죠. 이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는 청년 국민연금 정책에 대해 긍정적인 검토를 시사했습니다. 청년층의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 해소와 재정 부담 등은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 해외 주식 더 산답니다. 이 증시 큰손 국민연금이 해외 비중을 늘리면 우리 국내장에는 좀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런 걱정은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왜냐하면 비중은 줄어도 실제로 국내에서 운용되는 자금의 규모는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국민연금공단이 내년 국내 주식 목표 비중을 종전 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줄이기는 합니다. 대신에 해외 투자나 대체 투자를 통해서 수익률을 높이겠다 이런 입장인데, 지난 삼월에 모수개혁을 통해서 전체적인 운용 자금의 규모가 늘어났기 때문에 아마 비중을 조정해도 국내장에 유입되는 자금 자체는 늘어날 겁니다.
정부도 올해부터는 그 몸집이 커지는 만큼 수익률 더 키워보겠다 이런 입장인데요. 종전에 연 사 점 오 퍼센트였던 수익률 오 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네, 실제로 운용 규모가 많이 늘어날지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국민연금의 주머니가 대략 천이백조 원짜리 주머니입니다. 이게 지금도 굉장히 큰 규모인데 앞으로 약 삼십 년 뒤에는 세 배 이상인 삼천육백조 원 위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국내 주식의 그 비중이 줄어드는 건 수입에 불리한 조건이 될 수 있지만 몸집이 워낙 커지는 만큼 소폭으로 비중을 조정해도 올해 대비해서 점점 올해 국내 자금은 좀 늘어나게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보면 자산별로 국내 주식에는 내년부터 십사 점 사 퍼센트의 투자금이 들어오게 되고요. 해외 주식은 삼십팔 점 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비중을 늘립니다. 대신에 국내 채권 좀 줄이고요. 해외 채권 비중은 약간 늘리게 됩니다. 대체 투자에 들어가는 그 비중도 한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늘린다는 입장이라 수익률이 실제로 얼마나 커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국민연금 개혁으로 이제 뭐 실탄이 커졌다라는 건데 앞으로 변화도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 년 전 백사 세의 나이에 사천 미터 상공을 유영한 미국의 도로시 할머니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노년의 삶도 여전히 능동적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줬는데요. 우리 사회 고령층에게도 은퇴 이후는 멈춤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가스 누출 이상 없습니다.
주택 가스통을 살피는 안전관리원, 전자결제까지 척척 해내는 편의점 직원, 모두 예순을 넘긴 신입사원입니다. 지자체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다시 일터에 선 얼굴엔 은퇴 전보다 더 단단한 책임감이 묻어납니다.
퇴직하면은 손주나 보면서 쉬려고 했거든. 노인 일자리에 또 합격해서 일하니까 좋네, 좋아. 백 세 시대에 칠십 대면 한창 일할 나이지.
요즘은 퇴직해도 계속 일하겠다는 어르신이 많죠. 그래서 최근엔 지자체가 취업 교육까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아, 교직을 한 삼십오 년 하고 퇴직을 했습니다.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었는데 이런 또 일자리가 있어가지고 또 양성 과정이.
이런 노력 덕분일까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대표적 고령 국가인 일본보다도 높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보람만으로 일을 택하는 건 아니죠.
나와, 어? 은퇴하면 연금 따박따박. 명절 때.
은퇴하면 연금만으로 살 수 있을 줄 알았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연금 소득자의 월 평균 연금은 약 팔십만 원, 일 인 가구 최저 생계비에도 한참 못 미칩니다. 결국 생계를 위해 다시 일자리를 찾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죠. 고령층이 선택할 수 있는 일 자체가 제한적입니다. 고령 임금 근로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비정규직입니다. 절반은 영세 사업장에서 일을 하죠. 직업은 단순 노무직 비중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능력이라든가 또 노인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의 일자리들이 많이 개발될 필요가 있습니다.
노후의 노동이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되어선 안 되겠죠. 인생 이막을 지탱할 우리 사회에 현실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시간 일 분 삼십 초 순서에 의해서 권영국 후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매우 좀 혼란스럽긴 하죠. 어, 대한민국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천만 명을 넘어섰지만 아직도 많은, 많은 어르신들이 빈곤과 고립 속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돈보다 생명인 우선, 생명이 우선하는 돌봄 복지국가 시대를 열겠습니다. 첫째, 지자체 통합 돌봄 책임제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전면 확대해서 무상돌봄, 무상간병을 실현하겠습니다. 둘째, 군복무 전 기간을 연금기간으로 인정하고 자녀 출산 시 출산 육아 크레딧으로 자, 자녀 한 명당 이십사 개월의 연금 기간을 인정하겠습니다. 셋째, 프리랜서, 자영업자와 같은 지역 가입자의 보험료를 오십 퍼센트 지원하고 기초연금을 월 칠십만 원으로 인상하겠습니다. 넷째, 의료비 백만 원 상한제 도입과 오백 병상 규모 공공병원 백 개 확충으로 전국 어디서나 안심하고 치료받을 수 있는 보건망을 구축하겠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엄을 지키는 것이 바로 국가의 사명입니다. 돈보다 생명이 우선인 나라, 돌봄과 존엄이 보장되는 나라, 저 권영국이 끝까지 책임지고 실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 연금 개혁 관련해서 저는 이 연금 문제가 정말로 복잡해서 어떤 정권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 아닙니까? 다 회피했죠.
그러나 이 완벽한 모두가 만족하는 연금 개혁안은 없지요. 저는 이준석 후보께서 뭐 이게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 잘못됐다고 지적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었느냐? 본인이 주장하는 각종 이런 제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정치적 합의를 끌어낼 수 있겠냐? 그건 본인의 주장일 뿐일 가능성이 많죠. 현실을 좀 인정할 필요가 있겠다. 정치는 길을 만들어내는 거죠. 뭐 잘못됐다 비평하는 것은 그건 정치가 할 일이 아니라 그건 비평가들이 하는 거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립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죠. 저는 이번 연금 개혁이 모수개혁이라도 해낸 것 자체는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부족하지만 했어야 됐다라고 생각하고 이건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구조개혁을 해야죠. 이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아마 엄청난 진통이 있을 테고 잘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는데 이런 면에서 보면 우리 그 이준석 후보님은 신구연금을 분리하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금 낸 사람들은 따로, 어, 앞으로 낼 사람은 따로 이렇게 칸을 쳐가지고 새로 시작하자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기존 연금 대상자들에게 연금을 지급하려면 계산상 육백구조 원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그 돈 누가 냅니까? 일단 그 문제에 대한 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연금 제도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세대 간 연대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남이 아니잖아요. 부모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자식도 있고 이게 서로 뭐 보험료도 내고 보험료 연금도 받고 하는 것인데 그런 식으로 자꾸 갈라쳐가지고 기존 제도 수혜자, 새로운 대상자 이거 자꾸 갈라치고 남녀 갈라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좀 정치인으로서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 그대로 궤변을 하고 계신 거죠. 지금 사회적 연대나 세대 간의 연대 같은 걸 이야기하시는데 이번 합의 과정에서 과연 그러면 이득을 보는 세대는 어디이고 손해를 보는 세대가 어디인가 명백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바로 소득 대체율을 올림으로 인해 가지고 받아가는 세대는 바로 받아가게 되고 내는 세대는 사 퍼센트 가까이 인상된 금액을 평생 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오천만 원 더 내고 이천만 원 더 받아가는 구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라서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는 가만히 앉아서 한 사람당 삼천만 원 이상의 손실을 그냥 떠있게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자꾸 힘의 논리 같은 걸 얘기하시는데요. 본인들이 입법하는 것이 다수라 해가지고 옳은 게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충분히,
법원 그렇게 겁박하고 하고 본인 방탄하기 위한 입법한다 해서 그게 옳은 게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충분히 말씀 들었어요.
네.
김문수 후보님은 어떠세요? 예, 자동조정장치라고 하는 거를 도입하면 지금 연금 내는 사람은 언제 연금이 깎일지 몰라서 불안할 것 같아요. 네, 그 문제에 대한 대책을 좀 말씀해 주시고, 어쨌든 저는 연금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이념은 연대의 가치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절대 손해 안 볼 거야 라고 하면 연금이 불가능하죠.
의견 한 말씀 주시죠.
자동조정 장치는 국가가 상당한 부분을 책임져야 되는 장치인데 이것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여기에 대해서 매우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뭐 내기만 내고 나중에 빈 깡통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조치가 바로 자동조정 장치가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도 동의하실 줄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저는 지금 단계로 그걸 도입하게 되면 연금을 내는 사람들이 불안해서 연금에 대한 신뢰가 깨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미 연금 액수가 너무 적고 아직도 우리는 십삼 퍼센트 정도를 내게 되는데 되게 오이시디 평균 십팔 퍼센트 아닙니까?
네, 네, 발언 시간 끝났습니다.
연임금.
이재명 후보님. 어, 바로 이어서 김문수 후보 주도권 토론이니까요. 예, 계속 이어가 주시죠.
어, 저는 이제 퇴직연금을 어, 지금 많이 하고도 있지만 이것을 의무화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일 층에는 국민연금, 이 층은 퇴직연금, 삼 층은 개인연금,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노후에 일, 이, 삼 층의 세 겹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퇴직연금은 대기업의 근로자들은 거의 적용되고 있지만 좀 작은 기업이 부족합니다. 이런 작은 기업들의 퇴직금을 연금화시키는 데는 목돈 마련이 필요한 근로자들에게 국가가 저리로 융자를 해준다든지 또는 그 목돈이 필요한 그 내부에 유보된 퇴직금을 자기 운영자금으로 쓰고 있는 중소기업인들에게 또 국가가 일정한 장기 저리 융자가 필요하다는 이런 것들을 주장을 하고요.